이천이십오 년 이월 구일 동회천 <clears throat> 동회천 순례자의 교회 이천이십오 년 이월 구일 주일 예배를 드립니다. 고백과 용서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감사와 소원의 기도를 드립니다. 다짐과 실천의 기도입니다. 사도들의 신앙 고백을 함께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성서의 말씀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읽습니다. 서기관 중 한 사람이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듣고 예수께서 잘 대답하신 줄을 알고 나와 묻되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이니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서기관이 이르되 선생님이여 옳소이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외에 다른 이가 없다 하신 말씀이 참이니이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또 이웃을 자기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것이 전체로 드리는 모든 번제물과 기타 제물보다 나으니이다. 예수께서 그가 지혜 있게 대답함을 보시고 이르시되 네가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지 않도다 하시니 그 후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입니까? 아가페세이스, 아가페세이스, 아가페하라, 아가페하라. 이것이 모든 계명 중에 첫째 되는 계명입니다. 서기관 중 한 사람이 묻습니다. 책 잡으려고 묻는 것이 아니고 정말 궁금해서 알고 싶어서 묻는 것입니다. 서기관의, 서기관으로 일생을 살면서 율법을 필사하는 일들을 해왔습니다. 계명들을 적고 또 적었습니다. 하나하나의 계명들이 다 소중한데 그 중에서 가장 큰 계명이 무엇일까 궁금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예수님께 묻습니다.
아마 어쩌면 평소에 자신이 생각하고 있었던 것을 예수님께 확인받고 싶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의 대답, 모든 계명 중에 첫째가 무엇입니까? 라고 묻는 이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의 대답은 참으로 현명하고 명확하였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라고 하신 것입니다. 사실 질문은 첫째 되는 계명이 무엇인지 묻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대답은 첫째와 둘째를 함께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 첫째와 둘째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첫째입니다. 무엇이냐면 아가페세이스, 아가페하라는 것입니다. 아가페는 신의 사랑이라고 표현됩니다. 절대적인 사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아가페를 사람은 죽어서도 못한다고 고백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아가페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가페하라 하나님을, 아가페하라 내 이웃을, 아가페하라 하나님을 힘을 다하여 마음을 다하여 목숨을 다하여, 아가페하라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이게 예수님께서 정리해 주신 계명의 요약이고 으뜸이고 근본입니다. 핵심이고 전체입니다. 질문을 던졌던 서기관은 그 말씀에 고개를 끄덕이면서 복명복창하듯이 따라합니다. 옳습니다. 옳습니다가 두 글자로 뭐라고요? 아멘. 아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아가페하라 하나님을, 아가페하라 내 이웃을. 서기관이 대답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아가페하고 이웃을 아가페하는 것보다 더 큰 계명이 없군요. 저는 이 서기관의 복명복창을 보면서 참 놀랍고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베드로가 따라하지 못했던 이야기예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묻잖아요. 네가 나를 아가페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제가 주님을 필레오 합니다. 아가페 못합니다. 예수님이 다시 묻습니다. 네가 나를 아가페 하느냐? 제가 주님을 필레오 합니다. 아가페 못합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묻지요. 그래, 필레오라도 괜찮다. 필레오 하느냐? 예, 제가 필레오 합니다. 아직 네가 아가페를 모르는구나. 너 죽을 때쯤 되면 아가페를 알게 될 것이다. 그랬었는데 이 서기관이 그보다 일찍 예수님께 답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가페하고 이웃을 아가페하는 것, 그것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첫째 되는 계명인 줄을 제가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아멘. 저도 인정합니다. 그 후로 이 서기관이 어떻게 살았을까요? 하나님을 아가페하고 이웃을 아가페하면서 살았을 것입니다. 아가페 세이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가페 세이스. 함께 기도드립니다. 우리가 드릴 기도 역시 첫째 되는 기도, 모든 기도 역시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따라서 함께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가페 세이스, 하나님을 아가페하고 사람을 아가페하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가슴에 품고 아가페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리라 다짐하는 우리 모두 위에 길을 걷는 순례자들과 순례자들을 섬기는 일꾼 순례자들의 발걸음과 손길 위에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영혼들의 정성과 헌신, 그 몸과 마음의 건강과 평화 위에 우리를 죽음에서 살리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하시며 교통하시는 은총의 역사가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순례자의 교회들을 위해, 어린이 청소년 성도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선교지의 선교사님들을 위해, 특히 숨어있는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일 년 후, 삼 년 후, 칠 년 후, 십 년 후에 우리 교회를 위해, 우리의 사명을 위해 기도하며 감사드립시다. 순례자들의 발걸음과 일꾼 순례자들의 손길 위에, 그리고 우리 모두의 삶 순간순간마다 성령님의 세심한 인도하심이 함께하시고 우리의 감사가 넘쳐나기를 빕니다. 예배를 마칩니다.